어, 저희가 딱 이 시간을 잡은 게 사실은 지금 무한도전을 봐야 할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십육 주가 넘어가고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그 피디님의 마음이 또 어떨지가 또 궁금합니다.
네, 저 가까이 계신 분 눈시울 붉어진 거 보이실 텐데. <laughs> 네, 네.
아, 네. <laughs>
그, 정말 괴롭죠.
음.
괴로운데, 음, 근데 저희가 MBC 노동자로서 파업을 시작한 거는 이해를 많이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 언론의 오 대 기능이 있잖아요.
네. 음.
보통 이제 매스컴 언론 시간에 처음 배우, 첫 시간에 배우는 건데, 보통 뭐, 어, 정보 제공, 여론 형성, 뭐 의제 설정, 환경 감시, 언론, 아, 오락 기능, 이 다섯 개가 있다고, 어, 이거 제가 외웠네요.
음. 어, 네.
<laughs> 일 학년 때 외웠는데.
<laughs> 일 주차에 배우는, 네.
네. 네.
어.
그, 그 다섯 개 중에 과연 몇 개가 지난 몇 년간 제대로 수행을 돼왔는지를 생각해 볼 때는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MBC 노동조합에서는 약간 자성하는 의미로 파업을 시작했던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보통 파업하면 우리 월급 올려주세요, 뭐 처우 개선해주세요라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저희가 그동안 만들어왔던 뉴스 또 뭐 시사오락 프로그램 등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걸 저희 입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게 상당히 조금 그 좀 생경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직까지 이렇게 길게 그리고 힘들게 가고 있는데, 뭐 쉽게 설명하면 라디오를 만드는 공장에서 어 원래 라디오 하면 에이엠, 에프엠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느 순간 제작비 절감 뭐 이런 것 때문에 에이엠이 있을 수 있고, 뭐 하여튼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에이엠만 남긴 라디오를 판매를 했고,
음.
그 소비자들은 그게 꽤 오래되다 보니까 그걸 익숙해져 버린 거죠. 그래서 그 만들던 공장에서 노동자들이 원래 이 라디오에 에프엠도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싸움이 쉽지가 않습니다.
음. 음.
에이엠에만 익숙해져 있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우리 충분히 지금 즐기고 있는데 여기서 뭐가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라, 그래서 조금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힘든 싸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않은데요. 네.
아니요, 본인들의 또 삶이 있는 거니까요. 뭐 일단 무한도전에서는 역할을 못하지만 또 다른 프로그램 다 맡고 있는 또 역할들이 있으니까 또 그거는 충분히 해야죠.
음. 네. 네.
네, 이것 때문에 거, 그것까지 또 못하면 오히려 시청자들한테는 더 아쉬운 일일 수 있으니까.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왔다 가셨는데 변명수 씨도 오셔가지고 명언 딱 주고 가셨거든요. 이제 어, 결혼과 죽음은 가능한 뒤로 미뤄라. 어, 이런 말씀도 하시고, 어, 또 정현종 씨도 삼성전자 입사 사례도 굉장히 좋게 말씀해 주시고. 네.
어, 어느 때부터 티비 보는 걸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만들어야지가 아니라 가서 많이 봐야지라는 고민으로 이제 입사를 생각했었는데, 어, 대학교 진학을 할 때 저희 부모님은 제가 무슨 고시를 보기를 바랬던 거죠.
음, 네.
아들이 잘 몰랐던 거죠.
음.
저는 어떻게 하면 PD가 될까 고민하다가 거짓말을 했어요.
<laughs>
아, 신방과를 가도 고시 보는, 보는 사람이 상당히 많다.
어,
저는 신방과를 가서 고시 준비를 하겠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고시원에서 살았었어요.
어, 어, 정말요?
네. 그래서 뭐 항상 집에서 티비 보고 있으면 야, 너는 좀 대학생 공부 좀 해라 이럴 때 사실 그게 전공이잖아요.
그쵸.
나 이거 전공이 공부하는 거야. 이러면서 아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러다가 이제 MBC에 어떻게 운 좋게 그 얼마 전에도 뭐 이렇게 뭐 인터뷰에서 말씀드렸는데 인물로 뽑혔었어요. 특이하게 생겼다고.
아,
그냥 거, 저는 그 면접 볼 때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사실 앞에 막 무슨 방송국 이사님, 사장님, 뭐 국장님 앉아있지만 사실 제가 입사를 해야 이사님, 사장님, 국장님 제가 떨어진 동네 아저씨보다 못한 것들이거든요.
음, 듣고 계십니까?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아니 그런데 내가 굳이 여기서 왜 떨고 있어야 되지라는 생각이 계속했어요.
네. 어. 어, 면접을 보는데, 와.
네, 그래서 그냥 굳이 떨 필요 없어. 속으로 계속 나 여기 지금 부동산에 와 있다. 부동산 복덕방에 와 있다.
<laughs>
뭐 이 아저씨 가족구성 아저씨들이다. 막 계속 막 이렇게 하다가 그냥 뭐 그런 것도 그냥 대충대충 하면서 오히려 저는 아 나는 대신 잘 듣는 사람이에요라는 좀 그거를 좀 심어주고 싶었어요.
음.
같이 면접 보던 분들이 얘기를 하면 제가 오히려 이렇게 보면서
아, 어, 네. <laughs> 어, 되게 부담스러웠었겠어요.
아, 네, 아, 진짜 그러셨어요?
아, 예.
그러기도 하고 버스 타고 그거 가봤는데 그거 진짜 좋더라고요.
어. 아, 진짜.
그러기도 하고 오히려 네, 면접 보시는 분들한테도 오히려 제가 질문 던지고
<laughs> 리액션을. 어.
약간 당황해하시고 그래서 그냥 나름 즐기다 나왔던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렇구나. 도대체 뭘 믿고 그렇게.
그냥 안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해봤었어요. 사실 그냥, 그냥 자신감으로 생각, 그러니까 그때도 그냥 지금도 항상 뭐 결정할 때, 뭐 할 때 많이 할 때 딱 떠오르는 건데 아무리 경쟁률이 높고 막 저보다 포스가 더 높은 사람이 있어도 사실 실질적으로 제 입장에서 보면은 경쟁률은 이 대 일이거든요.
와. 음.
되느냐 마느냐.
음, 그렇죠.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도 말고 그냥 쉽게 받아들이자라는 좀 그
어.
제 생활에 좀 어떤 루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순간순간 있죠. 왜 내가 여기서 이렇게 힘들게 지내야 되나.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그 기간이 없었으면 어, 지금 이 자리, 여러분들 만나시는 이 자리에도 못 왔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가장 필요했던 시간이었고 또 가장 짧은 시간 안에 가장 혹독하게 지나갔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선배님들 덕분에.
음.
그쵸. 그 방송 나갈 때, 그 방송 나가고 나서의 그 반응이 좋으면 사실 그동안의 과정은 사실 기억도 안 나요.
음.
그냥 그 사실 과정은 항상 힘들잖아요.
음. 네.
항상 고되고.
음.
그렇지만 그 결과의 단맛을 보면 정말 마약처럼 그 고통은 싹 사라지죠.
어.
사실 이제 저희가, 저희가 고민하고 기획했던 게 좋게 촬영이 되고 좋게 마무리가 돼서 그거보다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더 좋은 반응을 얻었을 때 그때 정말 희열을 느끼죠.
음.
그러니까
음. 아, 재미없는 대답하죠, 뭐 그냥.
어, 사실은 방송에 이제 나가서 어떤 연기라는 비판을 받으면 사실은 전적으로 PD 책임이 가장 큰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왜 캐스트맨이냐, 왜 대리 썼냐, 왜 편집 안 했냐, 결국은 이미 제 손을 거쳐서 저희 손을 거쳐 나간 거기 때문에 일차적인 책임은 PD한테 있고요.
어. 음. 음.
그리고 또 이차적인 책임도 그 본인이 판단해서 이 사람 정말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을 한 사람들을 캐릭터를 제대로 못 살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자기 반성도 상당히 클 수밖에 없고요.
네. 음. 음.
오히려 더 자극도 되고, 제일 솔직한 거는 드러내놓고 같이 고민하는 거죠. 시청, 시청자분들하고 그런 것들.
음.
뭐 저희가 판단은 시청자들이 하는 거니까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언론이 얘기하는 거나 이런 의견들은 막 크게 신경은 안 쓰시는 편이에요?
아니요, 신경은 당연히 써야, 써야 되는데 그걸 흔들리진 않아요.
어.
제가.
음, 근데
정답은 항상 자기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주변에서 하는 얘기들도 많이 참고하고 하지만 항상 어려운 결정할 때마다 결국 항상 보면 제가 내린 결론이나 정답은 처음에 그냥 은연중에 내렸던 결론들과 거의 흡사한 방향으로 가더라고요.
직관적으로 내렸던.
예, 물론 이제 어떤 결론에 있어서 결론, 결정을 내릴 때 어, 여러 사람의 의견 듣는 것도 중요하죠.
음. 음.
근데 그래서 그 대세를 따르는 것도 중요하고, 근데 항상 보면 정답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네.
항상 저희도 뭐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아니면 또 어떤 아이템 선정을 할 때 반반 의견이 상당히 많이 나뉘거든요.
음. 음.
그럴 때 결정은 결국 또 책임자인 제가 해야 되는데, 그 결정을 내릴 때 반드시 그거에 책임감에, 아니, 책임, 아, 책임을 져야 되겠죠.
네.
그 결정에 대해서.
음. 음.
그렇지만 항상 그 판단이 옳았던 건 아니고요.
음.
그렇다고 또 그 판단이 틀렸다고 해서 자책하고 있고, 어, 아, 그거 붙잡고 되게 아쉬워하고 있으면 사실 그 다음 일을 못해요.
네.
이미 그때 끝나버린 걸 어떡해. 그럼 그거에서 다시 더 발전적인 방법은 없을까라고 고민을 해가는. 사실 그래서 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